예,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제가 뭐 하나 약속 하나 드린 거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새로운 사안에 대해 가지고 하나 이제 기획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그 베일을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 이제 클라우드, 이제 클라우드 관련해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이 에이더블유에스 많이 이제 쓰고 계실 거고요. 저도 이제 지난번 여러 차례 강의할 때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을 아마 하실 건데요. 제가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이용해 가지고 실제 instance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리눅스 관련해 가지고 명령 내리고, 예, 요런 것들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public cloud service provider가 이제 에이더블유에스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Azure, 그 다음에 이제 지씨피, 예, 제가 이제 지씨피 쪽 BigQuery 책도 한번 소개 아마 드린 걸로, 예, 그렇게 이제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요 삼 대 이제 클라우드를 이제 쓰고 있는데요. 이제 최근에 이제 오라클 이제 클라우드의 경우에도 이제 인지도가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라클 쪽의 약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예, 이제 free tier 관련해 가지고 조금 이제 제약이 있는데요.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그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크레딧 같은 거를 조금 더 이제 받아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에서 동작하는 각종 component들 어떤 식으로 이제 사용하고, 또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업무 어떻게 적용하고, 또 다른 public cloud하고 어떤 게 다르고, 예, 요런 걸 한번 정리를 하는, 예, 그런 연재를 지금 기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첫 시간입니다. 이제 첫 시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요 약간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고요. 세부적인 이제 특징들은 진행해 나가면서 제가 이제 하나씩 짚어드릴 겁니다. 오늘은 일단은 뭐 필요한 사안들 중에서도 가장 이제 기본적인 이제 시작하는 방법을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우선은 이제 제가 탐험일지라고 이제 부른 이유는 뭐냐면, 예, 저도 이제 여러분하고 상황이 똑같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요. 어, 저도 이제 오라클 관련해 가지고 cloud infrastructure 관련해서 새로 다 배워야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좋은 점이 있는 겁니다. 뭐냐면 아무래도요, 눈높이, 예, 여러분들하고 눈높이가 이제 맞을 겁니다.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서비스를 활용하면서 이제 곤경에 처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예, 이게 이제 핵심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쪽에 익숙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과연 득이 될지 아니면 실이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알게 되겠죠.
즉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안 되지? 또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도, 돌아 돌아 돌아가려고 했지? 이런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에이더블유에스를 학습하신 분들은 아마 저하고 비슷한 어떤 형태의 실수 같은 거를 좀 할 가능성이 이제 높기 때문에 예, 즐겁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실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아, 이런 이런 점을 미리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게 또 이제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 예, 그래서 이제 목표를 저는 두 가지를 삼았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이제 주요 기능들, 주요 component 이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씨에스피, 이제 cloud service provider하고 유사점, 이제 차이점을 확인하는 거. 요게 제가 이제 목표를 맞춰봤습니다. 방향이 있는데요. 우선 이제 필요도 측에 따라서 실무에 가장 필요한 서비스를 선별해서 요거 중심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들이 많을 건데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배워두면 가장 레버리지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딱 실제로 서비스를 하려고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딱 제가 이제 곤란해, 곤란하게 처하는 상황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시행착오를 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강성주님 오늘 구독했는데 하자말자 실시간이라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만 피트 상공에서 슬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 가지고 이제 요 다이어그램이 나오는데요. 요거 눌러보면 이제 해나가는 것들이 나옵니다. 예, 여기 들어가, 들어가셔가지고 보면 되는데요. 제가 이제 초점 맞출 거는 뭐냐면 결국은 이제 요 개발자 서비스, 개발자 서비스가 무엇이 있는지 뭐 눌러보면 뭐 자바도 나오고요. 이제 자바라는 게 이제 미들웨어, WebLogic을 얘기하겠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요. PaaS 형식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컨테이너, 그 다음에 이제 람다, 아, 에이더블유에스 람다라고 부르죠. 이제 function, 구글에서 그냥 Functions라고 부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instance, 실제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씨투, 이제 instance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storage, 이제 블록이나 이제 object storage가 있을 겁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용어로 말하자면 이비에스, 그 다음 에스쓰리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다 이제 제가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용어로 이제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건데요. 저도 약간은 이제 아마 하다가 중간중간에 <laughs> 에이더블유에스 용어를 쓰더라도 <laughs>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ustom applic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애플리케이션 통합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분석, 그리고 이제 비아이, 그리고 이제 네트워킹. 아마 제가 요거하고 요거 일부를 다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로요. 그 다음에 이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이제 애플리케이션 중에서 이제 machine learning 에이아이, 특히 이번에 에이아이 쪽 오라클 강화된 거 뉴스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 이제 data lake, lakehouse, 그리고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 MySQL 같은 거요. 그 다음에 이제 native 브이엠웨어인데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요쪽 파트에 조금 타겟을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아마 제가 컴퓨팅하고 storage를 먼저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이제 그 전에 아마 네트워크 일부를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네트워크 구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컴퓨팅 instance 만들고 storage 연결하고, 예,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컨테이너 쪽, 그 다음 함수 쪽으로 이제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까지만 알면요, 그 다음부터는 응용하는 거는 이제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실제 제가 하는 거 보시고, 보시면서요, 여러분들 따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먼저 계정 생성하는 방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이하 이제 오씨아이로 제가 부르겠습니다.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오씨아이죠. 회원가입부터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유알엘로 들어가면요, 여기 무료로 시작하기가 있습니다. 요 무료가 뭐냐면요, 실제로 이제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료라는 게요, 하나는 이제 영구적인 무료가 있습니다. 좀 통 크게 이제 <laughs> 영구적인 무료로 가는데요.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 일 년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삼십 일 평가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이것저것 다 해볼 수도 있는데요. 오라클 클라우드 Free Tier 같은 경우에는 영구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자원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 일 동안밖에 못 쓰는 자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내가 형태로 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에이더블유에스 쪽의 free tier 방식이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라클 쪽의 방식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누가 우월을 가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떤 식으로 학습을 하느냐. 예, 학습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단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양쪽의, 양쪽의 장단점요. 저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는 또 오라클 쪽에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간단한 웹서버 같은 거 만들잖아요. 그거를 계속 유지할 수가 없어요. 일 년 지나면 값이 꽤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곤란해, 곤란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요. 물론 뭐 한 일, 이만 원 정도 드리겠다 그러면 큰 문제는 없긴 합니다만은요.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점은 좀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많이 써보고 요거를 조금 이제 장기간으로 이제 학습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곤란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이 지나면 내가 이제 free tier로 하는 것들 전부 다, 다 이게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계정 생성을 할 때요, 이제 계정 정보를 이제 입력해야 되는데, 요 이름, 성, 전자 메일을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지역은 대한민국으로 하시고요. 사랑합니다 누르고 전자메일 확인을 하면요, 이메일로 이제 링크를 하나 보내줍니다. 그 링크를 딱 누르면 이제 activation이 되면서 여기 보시면 이용약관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요 전자메일 아래쪽에 제가 이제 이용약관이 있긴 한데요. 그 부분은 지면상 생략을 했습니다. 그거 다 읽어보시고요. 예, 내 전자메일 확인을 딱 누르시면 읽고, 읽고 체크하신 다음에, 예, 내 전자메일 확인하면, 예, 요렇게 뭐가 하나 날라옵니다. 그럼 여기서 click here를 딱 누르면요, 삼십 분 안에 누르셔야 됩니다.
요렇게 뜹니다. 다시 요 위에 내가 입력한 기본 정보가 나오고요. 그 다음 비밀번호 입력하시고요. 확인하시고요. 회사 이름 적으시고요. 그 다음 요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요 콘솔에 sign in 할 때요. 요거를 쓰셔야 됩니다. 요거를 쓰고 나면요. 다시 뭘 물어보느냐 하면 이메일 주소하고 여러분들 암호를 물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약간 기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요게 좀 중요합니다. 저도 요거 처음에 클라우드 계정을 입력하라고 해서 이메일 아무리 넣어도 안 돼가지고 머리를 좀 긁었습니다. 아, 이거 뭐가 문제지 하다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 맞다. 내가 클라우드 계정 따로 지정했지? 그걸 넣고 넥스트를 누르면 실제 로그인할 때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를 다시 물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 홈 영역 보이시죠? 요 홈 영역인데요. 이게 대한민국 중부가 있습니다. 중부. 그 다음에 이제 이 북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북부 춘천을 이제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실은. 이게 뭐냐면요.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밑에 한번 보시죠. 대한민국 중부 서울하고 일본 동부 도쿄에서 암, 암페어 에이 원 컴퓨터 용량의 수요가 높기 때문에 이 지역의 에이 원 instance 가용성은 제한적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아무래도 free tier다 보니까요. 이 홈 영역에서 만일 자원이 부족하면 free tier 쪽의 호스트를 instance를 생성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요겁니다. 바로 암 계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일 이걸 이용해 가지고 혹시 암 계열을 이용해서 실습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뭔가 서비스 같은 거를 테스트해 보고 싶으시면요. 대한민국 중부를 선택하지 마시고 춘천 지역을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겁니다. 요게 이제 오늘의 힌트입니다. 자, 요걸 이제 다 채우고 나서요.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좀 번거로운데요. 이용약관 확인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이 밑에요. 아까 했던 이용약관이 또 나옵니다. 또 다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 다음을 누르게 되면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을 하셔야 될 겁니다. 요 뒤에 이유하고 참고사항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시 무료 클라우드 범위에 대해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게 상시가 있고 제가 이제 삼십 일 무료 또는 이제 크레딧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상시 무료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요. 요 에이펙스 제가 요거 low code 설명하면서 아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low code 다루면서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라클 SQL Developer와 같은 오라클 Autonomous Autonomous Database를 두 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엠디, 즉 엑스 팔육육사 이제 computing 브이엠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RM instance 최대 네 개까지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lock device 또는 이제 object device 아니면 archive storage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oad balance, 데이터 송신, 모니터링, 알, 알람, 예, 요것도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약간 제한이 있습니다. 이게 무제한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뒤에 제가 또 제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요, 이제 삼십 일 무료 평가판인데요. 무료 크레딧 삼백 달러를 줍니다. 미화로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그다음 분석, 컴퓨팅, 그리고 컨테이너 엔진, Kubernetes 의미하는 겁니다. 포함해서 이제 삼십 일 동안 여러 가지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덟 개까지 instance 만들 수 있고요. storage도 오 테라바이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거는 시간이 제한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크레딧 자체가 다 소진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유료로 변경하셔야 되는, 예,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상시입니다. 그래서 무제한이고요. 요거는 딱 제한이 있습니다. 예, 지금 예, 라이브인가요? 질문하셨는데 지금 현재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 OCI 탐험일지는 제가 라이브로 뭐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 번 정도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상시무료 클라우드, 이제 상세인데요. 상시무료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이제 제공하는 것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보시면 이제 요 메모리나 아니면 씨피유가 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요 에이엠디 기반 브이엠 두 개. 아마 이제 에이더블유에스로 말하자면 티쓰리 마이크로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암 기반. 예. 그리고 이제 block volume storage가 총 이백 기가바이트 제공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객체 storage, object storage, 에스쓰리 같은 게 이제 십 기가. 그 다음에 이제 archive storage, 이거는 이제 백업 같은 거 목적으로 쓰는 storage입니다. 십 기가. 그 다음에 이제 관리형 Terraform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astion, 이 뭐냐면 그겁니다. Endpoint 자체를 public으로 주지 않고요. 보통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브이엠을 만들 때 주소가 두 개가 잡힙니다. 인터페이스가요. 하나는 뭐냐면 외부에 공개된 아이피 주소가 하나 잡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에서만 보이는 아이피 주소가 잡히는데요. 만일 외부로 공개되지 않는, 즉 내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브이엠 하나 만들었다고 가정합시다. instance를요. 그럴 경우에 접근할 방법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예, 그럴 경우 이제 뭘 사용하느냐 하면 바로 OCI, Bastion 요걸 이용해 가지고요. Endpoint가 이제 외부 공인 아이피가 아닌 호스트의 에스에스에이치로 여러분들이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요걸 이제 다섯 개, 다섯 개까지 지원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는 이제 조금 에이더블유에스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에서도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V, 이제 브이피씨 이제 구성을 할 때요. 내부만 구성하고 바깥쪽에 이제 Bastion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디엠제트 연결기 하나 넣고 그다음 그거 거쳐 가지고 이제 들어가도록 이제 만들 수는 있는데요. 오라클에서는 아예 이거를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해 가지고요. storage가 좀 제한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십 기가바이트 storage를 포함하죠. 그 다음에 이제 쓰기, 읽기가 좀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테스트 목적으로 쓰시고 실제 상용 workload를 거시기에는 용량이 많이 부족할 겁니다. 뭐 하지만 뭐 간단한 개인 블로그 정도는 요거 가지고 만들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링, 그 다음에 이제 에이피엠, 그리고 logging, 알엠, 그리고 이제 Service Connect 같은 게 있는데요. 요것도 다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용 서비스에는 적용하기가 조금 이제 곤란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세븐 load balancer, 이제 AWS 용어로 말하면 에이엘비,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일반적인 load balancer, AWS 용어로 얘기하면 NLB, Network Load Balancer. 요게 이제 에이엘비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엔엘비입니다. 예, 요거를 load balancer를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instance 한 개, 그리고 이제 십 메가비피에스로 이제 엘세븐이 제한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utbound 데이터 전송이 매월 이제 십 테라바이트까지. 요게 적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국내에 있는 브이피씨, 아, 그 virtual hosting 또는 이제 클라우드 업체들 국내, 예, 국내에서 제공하는 거 보면 이게 되게 outbound가 좀 짠데요. 예, 짤 수밖에 없습니다. Inbound 같은 경우는 에이더블유에스도 무료지만 outbound 비용이 좀 비싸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월 십 테라바이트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관련해 가지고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브이피씨가 아닌 브이씨엔이네요. <laughs> 어, 제가 이제 <laughs> 버릇이 돼가지고요. 예, 브이씨엔, Virtual Cloud Network 있는데 요 최대 두 개까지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 아이피 버전 사, 육 지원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logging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브이피엔 가능하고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상시 무료 클라우드를 쓰시면 요거는 항상 무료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free tier 가입 시 신용카드, 체크카드 정보 입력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도 마찬가지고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계정 소유자가 이제 실제 사람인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달러 정도 결제된 다음에 이거를 청구를 안 하거나요, 취소를 시킬 겁니다. 아마 한국 같은 경우는 원화 결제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즘 대부분 그렇게 많이 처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정보를 사용해 자동으로 유료 업그레이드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명시적으로 아, free tier에서 내가 이제 유료로 가겠다라고 직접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 직접 안 하시면요, 데이터 같은 거 손실 또는 서비스 장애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잘 쓰다가 갑자기 안 된다. 근데 문제는 그게 이제 실서비스다. 이렇게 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다음으로 이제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서울 이제 중부지역 하지 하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호스트 용량 부족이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면서요, instance를 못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시 무료 서비스를 위한 자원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기를 좀 타셔야 됩니다. 초기에 이제 OCI 서울 region 오픈했을 때 아마 이것 때문에 민원 많이 들-, 들어왔을 겁니다. 만들고 싶어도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instance가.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무료 평가판 만료 또는 이제 크레딧 소진인데요. 삼십 일의 유예 기간 중에 유료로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그냥 테스트 목적으로만 쓰시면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럼 요 신용카드에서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니라는 거, 요거는 이제 잘 기억을 하시고요. 클라우드 콘솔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이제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요, 무료 평가판 만료되는 시점 직전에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이제 하는 거를 고려해 주십시오. 물론 뭐 백업 같은 건 이제 수동으로 받을 수도 있는데요. 조금 이제 번거롭고 또 요거를 이용해서 다음에 또 서비스 할 때 약간 이제 힘든 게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제 OCI 탐험일지 드디어 이제 시작을 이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예, 요런 것들 이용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instance 만들고 또 접속하고 예, 필요한 사항들, 그 다음 또 Cloud Shell 띄우고 Cloud Shell을 하나 무료로 제공하는 게 있어요. 그걸 이용하게 되면 용량은 좀 작지만 필요한 여러 가지 shell 명령들을 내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엘아이로 해야 되는 게 또 있을 겁니다. 분명히요. AWS 같은 경우도 이제 씨엘아이로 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뭐 GCP 같은 경우도 Cloud Shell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CI 같은 경우도 Cloud Shell을 제공하는데요. AWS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티쓰리 마이크로 같은 것들 이용해가지고 나노 이용해가지고 조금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합니다. 물론 뭐 만들었다 삭제하고 하면 되긴 하는데요. 조금 불편하겠죠. 근데 이제 OCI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편의성 제공한다는 거 이제 기억하시고요. 제가 또 중간중간 직접 시험을 보여드릴 테니까 예, 부담 없이 들으시면 아마 쉽게 OCI 쪽 사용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예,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늦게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첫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